기계급.
아, 이게 안 이게 안 지나가지고.
난 오른쪽.
나도 오른쪽.
왜 다 오른쪽아?
이 몸의 인기란.
아, 역시 남자들한테 인기가 많나 내가?
어, 내가 한 개 줄게. 와봐요.
오기 오기 오기. 구급상자를 준다고? 진통제를 안 주고? 아우, 저리 가시고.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미안해, 내 미안해. 오케이 오케이. 형님 very fine, 상남자는 very fine, 상남자 very fine. 아! 아, 째째하게 누가 fine 돌립니까? 와. 과학자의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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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남자 very fine이라고 했어.
Very fine 아니에요 이거.
난, 난 하남자니까 very fine 안 할 거야.
몰라, 학살 당해. 아니 잠깐만요 학자님, 카드 강화를 하시죠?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내가 말했잖아, 난 하남자라고.
에이, 설마 죄수한테 권총을 쓰는 하남자가.
엘베가 뭉쳤거든요. 참고로 엘베 뭉쳤어.
그럼 학자님만 따라다니겠습니다. 쟤 죽여요, 쟤 죽여요. 싸요 고든.
뭘 죽여, 뭘 죽여, 뭘 죽여.
저, 저 간악한 죄수를 잡아라.
<laughs> 싸요 고요, 싸요 고든.
어, 빵모 누가 먹었냐?
쏠 수 없어.
누가 빵모 먹었는데?
과학자가 먹은 듯?
네.
오오! 자, 나 체포하면 안 돼, 체포하면 안 돼! 어? 에? 얘들아, 얘들아, 이게 뭔 줄 알아? 어? 내 건데 그거? 어, 내 건데?
아,
오케이.
있거든요.
오, 탱, 탱, 탱볼? 오, 잠깐만, 공구로 잡자.
아, 나도 키캔 있었으면.
야, 공구로 따라가! 아니, 저 공구로 폭주 풀리면은 같이 가자고 유혹을 하는 거야. 오케이? 좋은 생각이지? 구릉님 거기 없어요? 어, 같이 가! 구릉님 따라와, 따라와! 에, 구릉님 바보래요. 오!
어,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 이거 빨리 와, 빨리 와! 료기 대가이!
지금이야! 어, 나 물렸어. 안녕?
냥!
야,
탱탱 먹고 죽어라 이.
잘하면 사고 죽는다 이거.
죽어라 이. 야, 소생 거부해버려. 소생 거부해버려.
좀비님 날라가 버렸어.
사구형 탱탱볼로 가야지. 어차피 인생 망했는데. 아, 이거 감다디네.
아, 이거 진짜 죄수, 죄수가 진짜 제대로 한 건.
아, 가드 못 태어났다. <laughs> 가드 못 태어났다.
안 됐다, 안 됐어. 아, 일 대 뭐가 있었는데.
아이고, 좀비로 곧 만나겠네.
어, 근데 그거 아직 되나? 구르기 눈 깔고 쏘는 거?
아니요, 그거가 안 돼요.
막, 막히지 않음?
뭐야 이거?
언제적 사람이야?
아니 그 최근까지 됐었는데 이게 십삼 점 오 넘어오면서 이상해졌어요.
아, 됐어.
사고 체력
아니 갑자기 등에 눈 달렸나봐. 미친 거 아니야?
자식이 하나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있음. 있음.
체력 구백, 구르기 구백, 사고 삼백.
야 댕댕이다 댕댕이다. 어 도망가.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뒤에 댕댕이 뒤에 댕댕이. 야 구, 구, 구르기는 어디 감? 구르기 없어요?
댕댕이 여기, 댕댕이 여기, 몰라, 구르기 몰라.
혼자 있는데?
아, 사고 혼자였어?
댕댕이 여기.
나 걔 하남자처럼 했네 레전드.
저 뭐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댕댕댕댕댕.
세빌 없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안아줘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쫄지마 쫄지마.
댕댕이 어디까지 간 거야?
이쪽.
오케이 오케이 이쪽이다.
어, 나 잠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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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트라우마, 나 트라우마.
이쪽인 것 같아.
할배, 할배 있다.
왠지 댕댕이가 여기 내려가서 강화를 돌리고 있을 것 같아. 불사를 가봐야겠어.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어, 없어. 야, 할배 댕댕이만 버티겠죠? 내가 돌렸어요.
할배, 할배, 할배.
오! 잠깐만요.
네. 할배가
할배야. 할배가 감 다 뒤졌네.
길은 여기야.
오케이. 아, 가버려. 여기 아닌 것 같아. 무조건 여기지. 역시.
님 저희 연구대 좀비 있어, 조심해.
좀비 하나, 좀비를 왜 조심해요?
아이고 저희 연구대 할배 있다.
핵방에서 좀 버티자. 어 뭐야, 생존자 디알베.
에?
으 트라우마 피티에스디. 이렇게 된 이상 핵방으로 도망간다. 특무부대일 수도 있어서. 아, 할배다. 할배네. 할배 형, 나 내가 여기 지킬게. 알았어, 나갈게 나갈게. 아, 깐깐하게 하네 또. 쏘지 마세요. 연구팀 직원입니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연구팀 직원이라고요.
같이 못 가네.
어우, 겁나 움직이네. 잡았어요? 오, 수류탄 다 들고 있는 거 봐라? 음, 여기서 특무부대가 싸웠네요. 앞에 없음. 핵뚜껑 열러 가죠? 불카 있는데? 팔백. 수류탄 넣긴 했는데.
Alpha Warhead Emergency Detonation Sequence.
왔구나.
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eleven, designated Romeo fourteen, has entered the facility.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M T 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Awaiting recontainment of one S C P subject.
왜 내려간 거냐 이거? 죽은 거지. 없는데 뭐.
나 마지막에 오 초 내서.
아, 이겼다. Nice.
좀비, 좀비 하나 있어. 좀비 하나 있어.
S C P one zero six
Nice nice.
샷 안 썼다.
contained.
좀비 하차, 좀비 하차.
좀비야. 좀비 좀비다 좀비다.
일단 찾아.
아, 죽었다.
아이고.
<laughs> 좀비 죽여.
고생했다.
좀비를 매우 쏴라.
좀비당.
와.
나을래.
비계급.
나만 아니면 돼.
슛. 휴. 나만 파밍할 수 있겠다. 오케이, 피티방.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청카드, 노란카드, 탱탱볼 있고. 베리파인 돌려도 되겠다. 아, 카드 한 개 더 먹고 올걸.
Attention, all in order to avoid destruction.
아, 빨간 카드.
이거 설마 그걸 또
할배 온 것 같은데? 아닌가? 와, 이걸 못 잡아?
오우 씨.
뭐야 뭐야 뭐야.
들어와, 들어와. 난 탱탱볼의 강호를 받았다. 와!
와!
이게 안 죽어?
예.
카오스 왔네 이게.
여기
사랑해.
병장 한 명 있었던 것 같은데 아래.
구르기 잡아, 구르기 잡아.
야, 밑에 수류탄, 밑에 수류탄.
에? 진짜? 병장은 B에 있었지 않았나?
몰라. 수류탄 있으면 맛있어지는 거고. 안 죽었네요.
깨끗한데? 야, 구르기 피 없는데.
할배 돈다, 할배 돈다, 할배 돈다.
구르기 피 없는데. 어, 구르기 폭탄 맞았다. 이러면 그냥 쏴버려? 어, 잡았어! <laughs> 뭐지?
S C P zero nine six contained successfully by Chaos Insurgency.
Nice? 너 딸피잖아. Nice. 아니, 구르기는 뭐 사무구역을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온 거야? <laughs> 대단하다 너도. <laughs>
우측이 봐라.
쫓아가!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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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laughs>
S C P nine three nine contained successfully by Chaos.
할배 잡아. 뭐 할배 발소리가
할배다.
발소리가 엄청 크게 들리네. 아, 이거 지상에 있네.
Two out of three generators activate.
나 사면 계속, 아, 잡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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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지마. 어어? 나 이러면 지원으로 오는데? 이러면 지원으로 오는데? 괜찮아, 어차피 지상에 엔티에프 있어서 안 끝날 거예요. Nice. 어이, 기발배. 야, 이건 좀 있다. 발라놨다.
Two, one.
진짜
끝났다. 아, 돼서 탈출했으면은 반란승이었는데.
할배 왜 이렇게 끈질겨?
S C P
뭐야?
오히려 좋아.
one zero six.
뭐야, 탈출 컨텐츠.